시장님 잠깐만 기다려요. 박수만큼. 이야! 그니까 제때 치라니까. 아, 잠깐만. 아, 이 바닥에 굴곡 져서. 박수! 나오니까 한 칸 더. 아, 잠깐만. 하나는 위험한데 하지 말까요? 아니요. <laughs> 박수가 나와요. 일단 1차 성공! 아, 무서워. 시장님, 하나씩 좀만 빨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좀만 더 빨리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박수! 내려가시면 됩니다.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. 예, 천천히 내려갈 때까지. 예. 자, 위에서 3개 돌리고 바로 다음 공연 이어가 볼 건데 들어가셨죠? 아, 예, 엉덩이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냥 해도 될까요? <laughs> 제가 아직 왼쪽으로 도는 걸 안 배워서 <laughs> 금방 갑니다. <laughs> 이야! <laughs> 다 같이 하나 둘 셋 갑니다. 시작! 하나 둘. 아, 잠깐만요. 바닥 소리 질러. 야야, 잠깐만. 자, 여기까지만 하고 밑에서 조금 더 어려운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박수 받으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